해드릴 최근 만족템? 사실 이게 저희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써본 건데 안 좋으면 소개를 안 해드리고 이제 안 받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에 비치해놨어요.
깜짝 놀라실 만한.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서 스팀 다리미입니다.
엄청 컴팩트하죠.
정말 스팀 다리미의 최강자를 만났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진짜. <laughs> 이게 다른 점이 스팀 다리미 쓰면은 일단 옷이 좀 축축해지잖아요. 그리고 이게 뜨거운 스팀 때문에 손을 몇 번 막 댈 뻔한 적도 있고 그래요.
왜냐면 이게 잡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연기가 올라서 손이 데이는 거야.
어. 이게 걸어놔도, 예, 이게 좀 펴가면서 해야지 이게 피지 않으면은 잘 안 펴져요. 예.
그래서 이게 어떤 원리냐면 우리가 스팀 다리미를 하게 되면 연기가 뜨거운 고열이 나오잖아요. 그걸 사이드에서 바로 찬바람 흡수를 시켜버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잖아요. 얘가 여기 딱 달라붙어. 그래서 달라붙어서 내리니까 잡을 필요가 없어, 손으로. 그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살, 솔직히 저희는 이제 촬영할 때 입은 상태에서 다림질을 해요. 치마 같은 거 여기서 이렇게 스타일리스트가 잡고 안에 그럼 여기 좀 뜨거울 때 있거든요. 그럼 이제 안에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해요. 근데 이거는 조심조심 할 필요가 없는. 이게 뭐 잠깐만 앉았다 일어나도 이제 구겨지고 하니까.
벌써, 벌써 나오잖아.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사실,
지금까지는 그냥 일반 스팀.
네.
그쵸? 근데 이제 이거를 짧게 누르면 이게 이제 흡착, 이게 이렇게 흡, 흡입을 해.
이게 무슨 홈쇼핑 같아.
어, 진짜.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진짜 보여주고 싶어.
와, 이거 대박이다. 사실 이거, 이 바지 지금 피기가 힘든 상태야. 되게 오래 구겨져 있었거든.
이게 그리고 아침에 필 때도 어, 주름이 이렇게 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잖아요.
너무 좋다.
그럼 주름이 싹 지더라고요. 되게 강해.
근데 축축함이 덜하잖아.
어, 안 축축해. 이거, 이게 이렇게 흡착을 한다니까. 이거 보세요. 여기 많잖아요, 주름. 어. 아니, 너무 좋아. 여기도.
근데 다른 스팀에 비해서 안 뜨거워.
아, 어, 안 뜨겁고 젖지도 않아.
식었어, 벌써. 누구나 아이디어는 있지만 그걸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야.
어. 그리고 이거를 빼면은 그냥 일반 또 스팀으로도 되지.
음.
어. 이렇게. 그냥 일반 스팀 다리미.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좀 젖기도 하고 하잖아요.
이게 이런 습해진단 말이야, 뜨겁고.
어. 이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흡입. 너무 좋아.
참 이게, 이게 물 넣기가 되게 간편해요. 이게 좀 작은 게 흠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전혀 요 정도가, 어, 이게 베개가 사실은 세균 번식이 좀 많이 되는 곳이라서 되도록이면 자주 빨아야 되지만 자주 빤다고 해도 사실 뭐 매일 빨 수는 없잖아요.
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것들은 뭔가 뭐 설치하고 뭐 자체가 너무 크고 그러니까 번거로운데 얘는 그냥 코드만 꽂고 바로 할 수 있으니까 플러그만.
너무 좋은데?
이거 봐, 지금. 그렇게 축축하지 않아.
이게 지금 살균 탈취가 된다는 거.
어.